일로와! 가라! <laughs> 오, 뭐야?
X attempts forbidden X in a secretive lab to revive using a zombie virus.
어느 지하 깊숙한 비밀 실험실에서 X는 좀비 바이러스를 이용하여 시체를 소생시키는 금지된 실험을 시도했다. 약간 배경 설명 같은 게 앞에 생겼습니다. 그는 강대한 힘을 가지고 있는 큐브를 이용하여 전 세계에 좀비 바이러스를 퍼뜨려 세계를 정복하려는 야망을 키우고 있었다.
By spreading the zombie virus using a cube.
오, 퍼뜨리고 있는 모습이야.
Global divided ubiquitous cube into 5 pieces and hid it throughout the world.
그러나 X의 계획을 반대하던 5명의 과학자들은 몰래 큐브를 5조각으로 나누어 전 세계에 숨겼다. 이렇게 생겼어요. 뒤늦게 그 사실을 알게 된 X는 분노하며 전 세계의 좀비들을 풀어 큐브를 회수하려 한다.
Mystery Scientist X invaded the world using zombies to find the cube. Zombies and search for the cube pieces before Scientist X conquers the world.
X가 큐브를 찾아 세계를 정복하기 전에 좀비들을 물리치고 큐브를 회수해라. 우와, 안녕하세요, 무결입니다. 자, 오늘은요 Throw Anything을 한번 해볼 겁니다. 예전에 했던 게임인데 정식 버전으로 엄청나게 업데이트가 됐더라고요. 새로운 맵을 열기 위해서라도 큐브의 조각들을 다시 한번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죠. Go go! 자, 들어왔습니다. 좀비가 벌써 하나 둘 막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내가 괴롭혔던 친구, 뭐야, 어디 갔어? 어? 아니 뭐야, 깜짝이야. 이제 얘도 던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이게 업데이트 전에는 <laughs> 얘를 여기 밖으로 던질 수는 없었거든요. 던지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네요. 오, 게임기다, 게임기. 우와, 우와! 뭐야 이거? 게임기에 넣었더니 빠루 나왔어. 빠루. 하프라이프 넣으니까 대박이네. 이것도 아이작. 오, 아이작 하니까 주사위 나왔어. 주사위. 저건 뭐야? 포탈. 케이크 나왔어. 케이크. 야, 죽어! 일단 얘네를 막아봅시다. 뭐야 이거? 히터야? 추워 죽어라. 미안하다, 오늘도 좀 쓸게. 뭐야 이거? 와, 광선검! 광선검. 찡. 와, 한 대 때리면 끝나네. 자, 연필. 연필. 공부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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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인류가 멸망하게 생겼는데 공부할 때야? 게임기도 버려! 모니터도 버려! 키보드 버려! 키보드 워리어야. 오케이! 앞에 무슨 자유의 여신상도 있어. 미국인가봐. 택배 왔다! 택배 뭘까? 요! 이거 뭐야? WD! WD를 왜 줘? <laughs> 윤활제죠, 윤활제. 본체 버려! 이 똥커마! 마우스! 마우스 버려! 뭐자고 no야, no는. 너도 던져버린다. 일로와. 너도 던져버릴 거야. 까불지 마. 알았어? No 한 번만 더 하면 던질 거야. 일로와. 자, 의자. 와! 1타 3피! 예! 베개 베지마. 베개 베지마. <laughs> 니 침대 베지마! 바닥에서 자, 바닥에서 자. 럭비볼. 깨버려! 니 책상 깨버려! 책상으로? 이렇게 좋은데 책상을 왜 안 부술라 그래? 부숴버려! 좋았어. 오, 큐브다, 큐브! 오케이, 큐브를 하나 획득했습니다. 와, 애플이다, 애플! <gasps> 얘 부자인가봐요. 뭐 다 있어. 기타도 있고, 에어컨도 있고, 뭐, 컴퓨터 좋은 거에다가 살판 났어. 금수저였어, 나? 와, 왜 이래! 금수저 아니래요. 격하게 반응하네. 일로와! 가라! <laughs> 우와! 야, 옆차기 완전 잘한다, 너. 뭐야, 돌아왔다. 팔 부서져 있어. <laughs> 미안해, 팔 부서졌어. 어떡해. 어쩔 수 없어. 이건 지구를 지키기 위함이야. 이해하지? 응. 뭔 소리야? 오, 보스다, 보스! 빠루! 예! 야, 어쩔 수 없다. 너 좀 쓰자. <laughs> 괜찮아, 얘는 돌아옵니다. 이렇게. 물론 다리 부러졌지만. 미안하다. 에! 집 다 부셔. 너도 던져! 아! 쟤 좀 죽여줘, 니가. 그렇지. <laughs> 어디가. 죽어! 죽어! 야, 너도 빨리 던져! 들어가, 빨리! 다 때려, 니가! 빨리! 이러다 지구 망하겠어! 깼나? 오케이! 보스 떨어뜨렸어. 보스. 니가 마무리해라. 마무리! 발차기! 예! 케빈의 부상 0포인트? 아, 부상을 안 시켜야 되는데 부상을 너무 많이 시켰나? 다음! 자, 첫 번째 큐브 얻었습니다. 오, 큐브를 이렇게 우리 회사에다가 가져가는 거야. 자, 그러면은 돌아가가지고 케빈을 한번 좀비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Hi, 케빈! 이거 뭐야? 마인크래프트. 와, 마인크래프트 곡괭이! 야, 너 막아. 니가 막아. 네 집이잖아. 지금 다리 부러졌고요. 미안해, 어쩔 수 없어. 이건 게임이잖아. 뒷발차기! 뒷발차기! 그러면은 어디가. 아, 머리도 깁스했어. <laughs> 안경도 다 부러졌어. 불쌍해. 불쌍하지만 어쩔 수 없다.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희생해라! 가라, 좀비! 와, 좀비 됐다! <laughs> 이따가 좀비 올라오면 가까이서 보죠, 우리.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케빈, 미안해! 날 죽여. 마지막으로 내한테 죽으면서 끝냅시다, 우리. 미안하니까 날 죽여라! 어워, 잠깐만, 케빈! 너희 집이라고 이렇게 온 거야? <laughs> 케빈! 죽여버렸어요. 너희가 케빈에 대한 복수를 해줘. 죽여줘! 1탄 어차피 깼어! 올라오면 얘들 어떻게 되나 볼게요. 어떻게 할 거니? 치워줄까? 뭐 앞으로 가지 못하냐? 치워줄게. <laughs> 어디 가고 싶은데? 아! 이러고 싶은 거였어. 아! Game over! 이게 뭐야? <laughs> 자, 이상으로 오늘의 Throw Anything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3탄, 4탄, 5탄도 깨고 새로운 맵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 안녕! 지금 보신 영상과 비슷한 영상, 무결의 추천 영상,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결의 VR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